아, 지금 여기서 옹기종기! 개미떼인가요? 아, 지금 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이 호박 미로에서 호박 머리를 보면서 길을 찾고 있어요. 어, 나무 귀신 성공! 아, 이렇게 좁은 문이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좁은 문이 있다는 걸. 아, 좁은 문 발견! 왜 옆에 친구가 가는데 가지 못하니? 어, 통과, 통과! 성공! 설마 아직까지 밖에 있는 사람이? 아, 저분! 아직까지 밖에 있어요. 겉에 두리에 있습니다. 아, 이 사람 누군가요? 아, 귀양 본능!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티피된 곳으로 찾아가고 있어요. 제발 찾아가십시오. 아, 점점 겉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호박들 사이에서 길을 잃고 있습니다. 과연 이 길의 끝은 어딜지, 잘 찾아갈 수 있을 것인지. 어, 지금, 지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오른쪽, 오른쪽, 위쪽, 위쪽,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거기, 거기, 들어가! 어, 아, 왜 거기서 나오나요? 오케이, 성공! 아, 지금 채팅창에서 짜증을 냅니다. 어디야! 사람 살려! 모르겠다! 호박만 보면 어질거린다! 경찰 아저씨 길을 잃어버렸어요! 아, 지금 시청자들의 지금 머리 아픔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 이 두 분 같은 길을 가고 있는데요. 점점 밖으로 또 귀소 본능! 이분도 집으로 가나요? 아, 이분도 집으로 왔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자, 여러분, 이러시면 아니 돼요. 찾아오셔야 합니다. 이 호박 미로 찾아오셔야 됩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이 호박 미로에 갇혀 있어요. 애들아, 살아라. 도망쳐라. 거기, 거기 들어가! 들어가라고! 멍청아! 들어가! 거기! <laughs> 지나가지 말고! 그래, 거기야! 왼쪽, 왼쪽! 그렇지! 애들아, 세 명 있다, 세 명! 그렇지, 거기 들어가! 들어가! 왜 친구가 가는데 보질 못하니? 왜 친구가 들어가는데 보질 못하는 거야?
왜 친구가 들어가는데 보지 못하는 거야, 얘들아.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그래, 거기야! 거기라고! 그렇지! 거기 말고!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밟아, 밟아! <laughs> 아, 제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바, 미로 속에 있습니다. 거의 한 열 명은 보이는데요. 자, 얼마나 많은 분들이. <laughs> 오, 성공! 들어오셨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오, 자, 일 등에서 오 등, 육 등에서 십 등, 십일 등에서 십오 등. 어, 여러분, 아직 사탕 두 개를 받을 수 있는 두 자리가 남아있습니다. 한 자리 남아있습니다. 한 자리. 자, 과연 사탕 마지막 두 개를 받을 한 명은! 와, 도착했어! 두 개 받았어! 두 개 받았어! 두 개 받으면 이득이야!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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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여기. 앉아, 앉아, 앉아. 미로라길래 바깥으로 갔는데, 음, 음, 음. 모든 미로가 바깥으로 나가는 건 아니죠. 결승점을 찾아야 하는 게 그것이 미로. 자, 우리, 어, 일 등님, 이 등님. 야, 당당하다, 당당해. 자, 의자에 앉아주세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이거를 내가 설명을 안 했구나. 자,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근데, 거기 말고. 똑똑. 어, 거기, 거기. 자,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꼭 오신 순서대로 앉아주세요. 자, 일 등, 이 등 이렇게. 아직까지 있나요? 거기 있는 사람이? <laughs> 아, 예. 으엉, 엄마. 아, 지금 엄마 찾고 난리 났습니다. 그래, 여기, 거기. 자, 밸런스 배치, 밸런스 배치. 그래, 여기야, 여기. 그래, 여기야. 들어가! 왜 나가니? 그래, 거기야! 들어가! 거기 나가지 말고! 들어와! 돌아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아, 지금 여기. 자, 엄마, 엄마 따라오세요. 자, 엄마 따라오세요. 자, 오리, 오리, 꾀, 꾀, 병아리, 삐약, 삐약. 자, 따라오세요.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어, 여기 어디야? 어, 따라오고 계시죠? 자, 여기, 여기, 여기. 자, 일로 오세요. 자, 오리, 병아리, 돼지. 아, 이거 꼈어, 꼈어. 어, 잠깐만. 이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얘들아, 미안해. 얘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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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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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야, 여기 오세요. 아, 야, 미안. 여기 헷갈린다, 좀? 그, 들어와, 여기 밟아. 아, 밟아, 밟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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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됐어, 됐어. 설마 남아있는 사람 아직도 있어? 아직 없, 어? 야, 설아. 따라와. 들어가. 다 왔죠? 아! <laughs> 자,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 호박 미로. <laughs> 일 라운드 호박 미로 어떠셨나요? 자, 지금부터 사탕 지급하겠습니다. 자, 영자님들 순위대로 사탕 지급해주세요. 호박 안 먹을 거예요. 아, 지금 일 등분들 신났어요. 참 욕 나와요. 미로 싫어요. 호박 안 먹어. 호박 싫어요. 호박 스킨을 입었지만 왜, 왜 입었는지 후회돼요. 엄마가 그리워요. 토할 것 같아요. 경찰 아저씨 호박 좀 때려주세요. 호박 싫어요. 길치도 싫고 호박도 싫고 미로도 싫어요. 아, 정말 우울합니다. 자, 사탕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신 사탕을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laughs> 애호박찌개 이제 안 먹어. <laughs> 아, 아, 지금 일, 이 등분. 하하, 미로가 제일 쉬웠어요. 랄랄랄라, 오 등 까르륵. 아, 지금 일 등, 오 등만 지금 신이 난 상태입니다. 지금 사탕이 아마 지급이 됐을 거예요. 사탕 지급됐을 거예요. 자, 일 등에서 오 등까지는 사탕 다섯 개, 그 다음 십 등까지는 네 개, 십오 등까지는 세 개, 그 다음까지는 두 개, 나머지 분들은 한 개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게 그 귀하다는 다주 사탕인가? 먹으면 안 돼요. 어, 그러네. 일 등 라인 공통점. 호박들이 많네요. 유령 한 명 빼고. 사탕 못 받았어요? 이분 사탕 안 받았다는데? 여기 사탕 안 주, 안 드렸나요? 이쪽 라인 다 안, 안, 안 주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잠깐, 잠깐. 못 받은 줄 어디? 여기 사탕 다 안 준 것 같은데? 자, 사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사탕 열기가 좀 힘들다. 그, 사탕, 야, 상자가, 상자가 좀 안 열린다? 잠깐만요. 그흠. 어, 그흠. 아, 사탕이 좀, 상, 어, 상자가, 어, 잠깐, 잠깐. 상자가 좀 안 열린다? 그흠. 아이고, 아이고. 그흠. <laughs> 잠깐, 잠깐, 잠깐. 그흠, 그흠. 어, 됐다, 됐다. 자, 자, 사탕. 어, 어, 어. 십칠 주세요. 십칠. 어, 십칠. 됐다. 자, 그다음에 십육. 다 받으셨죠? 예진이님 감사합니다. 자, 십육, 이십은 제가 줬어요. 자, 다 받았죠? 못 받은 사람! 도일구님, 예진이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라운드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다음 라운드는 토 나오는 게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 라운드는 동굴 속 보물찾기 맵입니다. 어, 이거 보물찾기 어디로, 어떻게 가더라?
이 동굴에는 총 백이십 개의 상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내꺼 하자님 감사합니다. 이 백이십 개의 상자 중에도 아이템이 각각 열여섯 개씩, 열여섯 개씩 아홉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홉 가지. 아, 여기 술, 여기 총 아홉 가지의 물건 중에 제가 이해 안 되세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총 아홉 가지가 열여섯 개씩 숨겨져 있어요, 상자에. 자, 그런데 제가 힌트를 드릴 거예요. 제가 힌트를 드릴 거예요. 어떤 아이템! 힌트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그 아이템을 찾아오면, 찾으면 됩니다. 이해 가시나요? 이해 가시죠? 제가 언급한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냥 상자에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 그 템 찾으시면 됩니다. 자, 티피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방송 설명 들으세요. 방송, 어, 캐지 말고 방송 설명 들으세요. 방송 설명 들으세요. 가만히 있고, 방송 설명 들으세요. 가만히 있고. 자, 이 수, 이 동굴 속에는 숨겨진 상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대놓고 있어요. 그냥 대놓고 있는데 이 상자들의 안에 이제 랜덤한 템이 있어요. 이런 템이 총 아홉 가지의 물건이 열여섯 개씩 각자 숨겨 있고요. 제가 어떤 아이템인지 힌트를 드릴 거예요. 힌트를 드리면은 그 아이템을 찾으면 되고요. 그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가 다 같이 호박머리, 아까 방금 전에 있었던 그곳에서 이제 상자에 자기가 생각하는, 아, 다주님이 가져오란 물건이 이건 것 같다 라고 하시는 걸 상자에 넣어주시면, 맞추시면 사탕, 못 맞추면은 사탕을 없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두운 거는 동굴 컨셉이어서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해되시죠? 야, 입구 어딨냐? 상자는 이 맵 안에 있습니다. 어? 야간, 야간, 야간. 자, 너무 어둡나요? 좀 약간 동굴 분위기 나게 하고 싶었는데. 자, 준비되셨나요?
어떤 물건인지는 찾기 시작하고 나서 이, 삼 분 후에 말씀드릴게요. 총 시간은 오 분으로 하겠습니다. 오 분으로. 오 분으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삼십삼 분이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드 꺼내고. 자, 영자님들 위로 올라가 주세요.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타리가, 아, 맞아! 이것도 설명해야 돼! 위에 하늘섬이 있어요. 이 하늘섬에 올라가는 건 특정 구역에 이렇게 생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하늘섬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찾고! 내가 만약에 이 물건이 다주님이 말하는 물건이다라고 생각드시면 찾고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찾고 그냥 돌아다니면 돼요. 나중에 다 같이 티피 됐을 때 그 이후에 상자에 그 아이템을 넣으시면 되니까. 여우무빙 써도 됩니다. 자, 컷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동! 가자, 얘들아. 여러분, 어두운 건 동굴 컨셉이니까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이 동굴 속 과연 무엇일까요? 어, 시청, 시청자분들 야간 투시 하게 해줘야 하나? 어두워요? 난 왜 보이지? 밝기 최대로 하셨어요? 밝기 최대로 하심? 어? 난 잘 보이는데? 나랑 방송화면, 내 방송화면이랑 똑같지 않을까? 이 정도. 저희 갇혔어요. 여기, 여기, 나와, 나와. 아예 안 보여? 여러분, 이 정도면은 동굴, 일부러 동굴 분위기 낸 건데? 죽었어요. 안 보여요. 어, 어두운 게 컨셉인데. 어두운 게 컨셉인데. 촛불 몇 개라도? 그러면 촛, 촛불 좀 박아주, 박아주세요. 영자님들. 약간 좀 시무룩하긴 하다. 난 우리 이거 나름 이거 컨셉 잡은 건데 이거 나름 살짝 좀 시무룩하고 그럴 수 있지.
자, <laughs> 같이, 가, 갇힌 사람 구출, 여기. 같이, 갇힌 사람 구출. 자, 첫 번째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힌트. 첫 번째 힌트. 노란색. <laughs> 갇혔어요. 여기가 어디지? 숨었어, 숨었어. 자, 횃불 박아드렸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자, 다른 분들을 위해 여러 개를 들고 있지 맙시다. 자, 첫 번째 힌트. 노란색. 과연 노란색으로 무엇을 유추할 수 있을지. 마지막 힌트는 끝나기 이 분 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저희가 삼십삼 분 시작했는데 원래 오 분만 하려다가 좀 더 시간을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처음에 어둡고 낑긴 게 많아가지고. 자, 하늘섬 올라간 사람 있나요? 하늘섬? 오, 하늘섬 올라간 사람 있어요. 여러분, 힌트를 드리자면 잘 봐야 됩니다. 네. 잘 봐야 됩니다. 제가 사, 제가 여기 있는 상자를 다 숨겼는데 되게 까다로운 것 많이 숨겼어요. 저 여기 이런데 상자가 있네요. 아, 털었네요. 오, 이런데 진짜 어둡다잉. 중복인 건 다시 넣으셔도 됩니다. 넣어주는 게